안녕하세요. 성공취업 X-File 강은하입니다. 오늘 강의는 취업준비 로드맵과 관련한 내용인데요. 여행 가기 전날 날씨 살펴보는 마음으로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취업 면접 준비 로드맵 점검하기라고 이름 붙인 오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시간은 여러분이 어, 여행 가는 마음으로 준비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첫 인사 때 시작을 했었는데요. 조금 가볍지만 꼼꼼하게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어, 항상 제 강의를 보시는 분들은 익숙한 아마 슬라이드실 텐데요. 어, 우리가 면접을 보기 위한 것은 여러분 인생 중에 하나의 수단이기도 하지만 꼭 가고 싶은 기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또 합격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할 가장 큰 세 가지 요소입니다. 어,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와 더불어서 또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그리고 왜 내가 이 기업에 지원해서 얼만큼 일을 잘 할 수 있는지를 잘 녹여낼 수 있는 내용이 될 텐데요. 어, 계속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행이라는 단어로 조금은 편하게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가 여행 가기 전에 가장 먼저 하는 일 중에 하나는 날씨 확인하는 일이죠. 자, 날씨를 확인하고 또 우리가 어디를 갈 것인지 정해진 이후에 어, 여러분이 짐을 싸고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어, 우리가 가야 할 곳이 좀 건조한 지역인지 또는 많이 습한 지역인지에 따라서 여러분이 챙겨가는 준비물이 달라질 것이고요. 아, 이날 내가 여행하는 날짜에 비가 온다더라. 그러면 우산만 챙기시는 분도 있지만 어, 비가 많은 양이 내리는 지역을 대비해서 우비도 챙기는 경우가 있고 때로는 신발도 어, 대처할 수 있는 신발로 바꿔서 가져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꼼꼼함이 여행을 얼마나 더 즐겁게 즐길 수 있느냐가 어, 관건이 될 텐데요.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각자의 스타일들이 있을 거예요. 네, 물론 이제 제가 여행이라고 비유를 하긴 했습니다만 어, 현장에 가서 뭐 즐기면 되지 하는 진짜 여행의 목적과 어, 부합하지 않고 일종의 비유라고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선 딴지 안 거시겠죠? 자, 우리가 여행 갈 때 어, 목록을 몇 가지 적고요. 그 다음에 적은 다음에 짐을 챙기기 시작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비가 온다더라 우산, 아니면 우비, 장화까지 챙기는 그런 꼼꼼함이 여러분 면접을 준비하는 데는 좀 발휘될 필요가 있다라고 보는데요. 어, 왜냐하면 여러분 경쟁자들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어, 수요는 많은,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적기 때문에 항상 불합격자라는 조금 안타까운 단어들의 어, 부류가 생기기도 하고 또 축하받을 최종 합격자가 생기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챙겨야 할 짐을 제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좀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법을 최종 점검차 마련했는데요. 어떻게 하면 될지 조금 구체적으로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체크리스트를 적죠. 자, 여러분 현재 각자 아마 지금 화면 너머에 앉아 계신 분들이 학년도 다를 것이고 면접 경험의 유무도 다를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알고 있진 않지만 여러분 스스로 어느 정도의 위치에 준비만큼이 되어 있는지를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메모하시면서 보셔도 좋겠고요. 그리고 내가 현재 이런 부분들이 많이 부족하구나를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조금 알고 어떤 방식으로 효율적으로 준비하면 좋을지를 짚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떠오르는 체크리스트를 한번 적어보시면 어, 강점부터 적으시는 분들 또는 지원 기업의 다음 전형 일자를 적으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공부하고 있거나 자격증을 준비하는 학생들마다 저마다 출발점이 많이 다를 것입니다. 현재 진행형도 물론 좋은데요. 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좁혀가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전공부터 시작해서 어, 현재 완료형, 준비가 다 완료되어 있는 것, 그 다음에 현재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 그리고 내가 이 기업의 이 직무를 잘 해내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 이렇게 세 가지로 한번 나눠서 적어보시고요. 그러면 우선순위가 생길 거예요. 현재 완료형 중에서도 조금 미진해서 어, 다음 자격증으로 도전을 해야 한다든지 아니면 심화학습을 해야 한다든지 하는 어, 현재 진행형으로 옮겨와야 되는 목록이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미래에 있는 목록이 현재 가장 먼저 어, 해야 되는 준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좀 밑그림을 그려보신 다음에 준비를 하시는 것이 어, 분초를 다투면서 여러분이 취업 준비를 하고 서류 업로드를 하고 하는 것에서 가장 큰 목적 방향성을 잃지 않는 주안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이 현재 완료형, 현재 진행형, 그리고 미래에 준비해야 할 것들 이렇게 어, 적어보셨다면 그 적은 목록을 가지고 계속 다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께서 보실 때 몇 가지 준비할 사항들 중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가장 먼저 어, 준비물을 챙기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이 여행 가기 전에 어, 약간 꿈에 부풀어서 또는 와 진짜 이제 놀러 가겠다 또는 이런 체험을 한번 해보겠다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설레면서 하는 생각들이 있죠. 아 진짜 여행만 가면 좋겠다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취업을 앞두고도 이런 다짐을 좀 하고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자, 나는 이천십구 년 하반기에 현재 시점에서 어, A 기업의 공채에서 어떤 분야에 지원해서 합격했다라고 완료형으로 말을 해보는 겁니다.
어, 심리학자들이 많은 얘기를 하죠. 글을 써보고 또 말로 하는 것이 그냥 생각으로 떠올리는 것보다 훨씬 더 어, 내가 원하는 미래를 앞당겨 올 수 있다라는 그런 주술 같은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실제로 이미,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기 때문에 내가 꿈꾸는 모습에 내가 가까워지려고 현재에서도 노력을 한다는 여러 가지 심리학자들의 분석이나 연구 자료들이 다른 책을 통해서도 꽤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어, 막상 자기소개를 준비하거나 자소서를 쓸 때 여러분은 어, 하고 싶습니다. 가고 싶습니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아이엔지형만 계속 되뇌이고 있기 때문에 더 긴장도가 많이 어, 강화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랑 이 시간 함께 하시면서는 이미 합격을 했고, 네, 기분 좋아지시죠? 이미 합격을 했고, 내가 과거에 어떤 어, 연습들을 통해서 준비물들을 통해서 내 합격 수기를 이렇게 어, 나열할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거꾸로 시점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조금은 가볍게 여행 가기 전 날씨 확인하는 마음으로 어, 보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이 다짐을 하실 때 어느 기업 공채에 내가 어느 직무에 합격했다라는 이렇게 완료형으로 말씀을 하실 때 이 세 가지에 지금 채우지 못하신다면 아직은 지금 이 강의를 듣기에는 어, 막연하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아마 지금 올해 상반기에 면접을 치르셨거나 작년에 하반기에 면접을 보셨던 분들은 어, 똑같은 기업이라면, 어, 마음이 바뀌지 않았다면 이 기업에 이렇게 지원해서 오래 됐으면 좋겠다라고 할 텐데요. 문장에 비밀이 있습니다. 제가 합격했으면 좋겠다라고 적지 않고 합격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번 써보시고 상상해 보시고 그 다음에 꼭 말씀으로 큰 소리로 내뱉어 보신 다음에 자기소개에 준비하신 부분들을 연습한다면 아마 훨씬 더 잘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꼭 믿으시고 한번 그대로 해보시고요. 어, 이렇게 된 다음에 여러분이 준비해야 것, 해야 될 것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 걸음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저희, 제가 강의 안에 이제 슬라이드로 표를 간단히 적어뒀는데요. 사실 표의 의미보다는 체크할 사항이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볼까요? 채용 일정과 내 준비 일정을 함께 정리하는 것인데요. 정말 꼼꼼한 학생들은 굳이 이걸 왜 말씀해 주시나요, 선생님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대다수의 학생들이 동시다발적으로 공채 일정이 뜨면 거기에 맞춰서 분초를 다퉈서 면접을 준비하는 모습들을 제가 십수년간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뭔가 일정에 끌려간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어, 미리 일정을 한번 이렇게 적어볼까요? 라고 하면 첫 번째로 제게 주시는 질문들이 이겁니다.
아직 일정 발표가 안 났는데요. 또는 제가 하반기 일정을 아직 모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어, 이렇게 처음부터 어, 장벽이라고 느끼시면 준비 시작조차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약간 융통성을 발휘하면 지난 상반기에 어떻게 했었지? 또는 지난 하반기에 어떻게 했었지 하면 대부분의 공채들, 대기업 기준으로 공채들은 비슷한 시기에 어, 약간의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의 차이를 두고 공채가 진행이 됩니다. 수시 채용 제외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도 예상 일정이라는 것을 가늠해 볼 수 있고요. 너무너무 귀찮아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수의 채용 사이트에서 알림으로도 알려주고 있고 캘린더로 만들어서 배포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역시나 예상 일정이기 때문에 진짜 발표가 나기 전까지는 다 확실하지 않아서 어느 정도 시기적으로 가늠해보는 정도로만 지표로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예상 일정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이렇게 표에 또는 다이어리에 모바일에 체크를 하시겠죠. 하신 다음에 그 일정만 체크하시기 때문에 면접을 준비하는 과정에 여러분이 여러분이 면접을 보심에도 불구하고 일정에 끌려다닌다라고 제가 표현을 한 것인데요. 여러분 일정과 서로 매칭을 시키셔서 어떤 부분은 어떻게 준비해야겠다가 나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지금 화면 건너에 계신 분께서 이미 졸업을 다 하셨고 정말 취업에만 다 올인, 올인할 수 있으신 분이라면 어, 이렇게 하는 것이 많이 부담스럽지 않을 텐데요. 지금 현재 사 학년이거나 이제 졸업 예정을 바로 목전에 둔 학생 같으면 학교 일정들도 있고 또 자격증을 시험을 봐야 하는 경우들도 있고 때로는 영어 성적이 고민이 될 수도 있어서 학원을 가는 경우들도 있죠. 그래서 여러분의 일정들이 고삼 때보다 아마 훨씬 더 많이 바쁠 것이고요. 어, 많이 동선도 움직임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일정과 채용 일정을 이렇게 일 단위로 나눠서 분류를 하고 매칭을 시켜보면 오늘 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 이번 주 일주일 안에 여러분이 준비해야 할 것들이 일목요연하게 정리되는 걸 여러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자, 서류가 전형이 언제죠? 라고 물어보면 대부, 대다수가 서류 전형 마감일은 기가 막히게 다 외워서 알고 있습니다. 뭐 열 개의 기업에 지원한다고 하더라도요. 근데 그 이후 이후 일정들은 여러분도 찾아봐야 안다든지 아니면 어, 잘 모르겠습니다. 잠깐 보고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의 기업만 시험을 보는 경우라면 사실 이런 일정을 굳이 이렇게 꼼꼼하게까지 하기보다 오히려 연습하는 데 시간을 쏟으면 되겠지만 여러분께서는 가고 싶은 일 순위의 기업이 있고 차순위의 기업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비슷한 직군은 동시다발적으로 비슷한 시기에 면접을 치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머릿속에 정리가 잘 안 돼 있고요. 그러다 보니 답변이 엉키기도 하고, 저 실제로 인사 담당자분한테 들은 얘기인데 A 기업에 가서 자기소개를 하고 면접을 보면서 멘트가 엉킨 거예요. 어, 이름을 B 기업으로 된 겁니다. 근데 물론 이제 같이 웃고 화기애애하게 넘어갔지만 분명히 감점이 있었겠죠. 네, 정신을 똑바로 붙들지 않았다라는 자책을 하는 그런 후기도 보고 비슷한 인사 담당자들의 그런 에피소드도 들었었는데요. 여러분이 그래서 일정에 끌려다닌다라는 인상을 제가 학교에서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로 정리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주체가 여러분이 돼야 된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준비할 내용도 볼까요? 자, 채용 일정과 나의 준비 일정 정리하기에서 또 하나의 더 디테일한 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어, 캘린더를 쓰기도 합니다. 그런데 채용 일정과 내 캘린더가 동기화되게 어, 설정을 해놓은 경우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반드시 동기화 시키셔서 내가 피씨나 노트북에서도 또는 내 모바일에서도 내 메일에서도 여러분이 일정을 확인하실 수 있도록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체크는 이거 이거 해야겠다라는 그냥 어, 할 일, to-do list만이 아니라 이것 다음에 이것을 해야 되고 이거는 이만큼 퍼센트가 필요한데 백 퍼센트라고 쳤을 때 칠십 퍼센트까지 정도 완료가 됐다라는 것을 표기하기 시작하면 여러분이 다음 단계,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데 있어서 심적인 부담도 훨씬 줄이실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한번 해보시길 권하고요. 그 다음에 준비가 다 된 일정들 또는 준비를 해야 되는 일정들은 어, 하루 단위로 하는 것은 간단하게 이제 미션 클리어 하듯이 하는 것이고요. 일주일 혹은 이주일 단위로 완료가 됐는지, 진전이 있었는지, 더 필요한 것은 없는지를 점검해 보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 만약에 뭐 용돈기 입장을 쓰거나 가계부를 쓰는 우리 학생들이 있다면 월말에 결산을 하죠. 또는 주 단위로 결산을 하죠. 용돈 받은 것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내가 이 기업에 취업하기 위해서 어, 준비하고 있는 여러 가지 나의 역량들 중에 강점을 더 강화시킬 것인지 약점을 빨리 보완할 것인지 전략이 필요한데요. 일, 이 주 단위로 여러분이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 일, 이 주라고 하면 뭐 이렇게 짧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텐데요. 큰 그림 안에서 일, 이 주씩 점검하는 차원이고요. 일주일 단위로 새로 계획을 세우라는 말씀은 아니니까 이 점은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지원 기업의 뉴스를 정리하는 것도 아마 귀가 따갑도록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 제가 한번 다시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 오, 요즘에 경기가 많이 좋지 않죠. 또 많이 투자를 제한하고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 때문에 기업들은 조금 앓는 소리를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이제 기업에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기업의 전반적으로 흐름과 그런 경제적인 생리를 조금 이해하는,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저는 총무과나 또는 금융권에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헤드라인 뉴스 정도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던 학생이 있어서 제가 깜짝 놀랐던 경험이 있습니다. 자, 기업은 이윤을 추구하죠. 그렇죠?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은 당연히 모든 경제에 맞물려 있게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브렉시트까지 알아야 하나요? 네, 제가 미중 무역 전쟁까지 알아야 하나요? 라고 묻지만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여러분이 지원하려고 하는 그 기업의 또는 그 산업의 그 직무의 여러 가지 요소들이 그물망처럼 많이 얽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시사 테스트하듯이 자, 미중 무역 전쟁이란 뭐 브렉시트란 이렇게 하진 않지만 그 부분의 큰 그림을 이해하고 난 다음에 현재의 흐름을 여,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여러분 답변을 굳이 만들어내려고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자, 고등학교 삼 학년, 이 학년 때 여러분이 단답형으로 외웠던 그런 단편적인 지식들 기억이 나십니까? 기억 잘 안 나실 거예요. 기억 나신다고 하시면 정말 지혜로운 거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이 최근에 읽었던 책, 어, 기억나는 뭐 소설이라든지 에세이라든지 있으면 또는 드라마나 스포츠 경기나 그렇게 스토리가 있는 내용들은 한번 얘기해 볼까요? 라고 하면 조금 더듬거릴 순 있지만 여러분이 흐름을 얘기하실 수 있죠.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원하려는 기업의 내 기업 뉴스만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를 아우르고 있는 산업 뉴스를 정리하는 필요가 있는데요. 어떻게 정리하냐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표로 정리하면 좋습니다. 자, 먼저 희망 기업을 한번 적어 볼게요. 그럼 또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가 나누어지겠죠. 그 다음에 그 기업이 속해 있는 전체적인 산업 뉴스를 정리하는 겁니다. 자, 이때 또 하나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제가 지원하려는 기업은 굉장히 좀 십 대 기업이라서 너무너무 계열사가 많습니다. 라고 하죠. 그러면 굵직굵직한 거 위주로 적고 본인이 지원하려는 직무 위주로 조금 좁혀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적어보고요. 그 다음에 관련 경험과 준비해야 할 내용이라고 제가 표기를 해두었는데, 자, 산업 뉴스와 기업 뉴스를 정리를 하고 보면, 직무 뉴스까지 정리를 하고 보면 어, 내 경험이 여기에 관련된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볼 수가 있어요.
자, 한번 이렇게 예를 들어볼까요? 만약에 어, 마케터로 지원을 하는데 요즘 또 새롭게 채용 분야로 떠오르고 있는 에스엔에스 콘텐츠 관리팀 또는 콘텐츠 관리 역량을 좀 많이 내세우는 그런 업무를 하는 마케터를 뽑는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방송하고 있는 현재 시점에 몇 군데가 어, 채용으로 올라와 있어서 제가 언급을 이 분야로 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여러 가지 경험들 중에 여러분께서 개인적인 에스엔에스를 활용하거나 또는 여러분이 에스엔에스를 활용할 때 내가 소비 주체로서 어, 제공되는 어떤 카드 뉴스 중에 기억에 남는 것들이 있거나 이런 것들을 정리할 수 있겠죠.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아마 이 분야에 지원하려고 하면 관련 경험들 중에 직접 소비자와 맞닿아서 진행을 했던 일이거나 또는 학교의 홍보대사로 활동하면서 학교 어, 에스엔에스의 대표적인 에스엔에스 계정을 관리하는 그런 팀이나 활동을 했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대다수의 학생들이 이거 했다까지만 기억을 하고요. 그렇게 한 줄 적으려고만 대외 경험을 하는 경우들을 종종 봅니다. 자, 그 경험 왜 했죠? 직무랑 관련이 있고 그걸 여-, 미리 연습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어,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업무별로 또는 좀 성과가 좋았던 것, 성과가 좋지 않아서 지적을 받아서 새롭게 노력했던 것들, 그렇게 사례 위주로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화면상 한 화면에 보여드려야 해서 제가 가로로 긴 표 한 장으로 되었지만 실제로 관련 경험란은 어, 옆에 양쪽의 란보다 훨씬 더 크기가 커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학교에서 제시를 했더니 엑셀로 잘 정리를 하는 경우들도 있고 어, 자신의 그런 에스엔에스나 아니면 자기가 블로그나 또는 브런치로 남겨놨던 것들을 어, 유알엘로 걸어서 자료로 일목요연하게 정리하는 학생까지 봤습니다. 여러분 경쟁자의 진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잘 하는 것이 여러분이 면접 직전에 다수의 기업에 동시다발적으로 면접을 볼 때 어떤 양념을 넣고 어떤 양념을 뺄 것인지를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효율적으로 시간이 많이 드는 작업이기 때문에 미리 하시기를 권고드립니다. 자, 이렇게 알아봤고요. 자, 불합격 요소를 점검하고 다시 한번 준비하기라고 제가 표현을 해두었는데요. 어, 이 부분은 이제 면접을 보았던 학생들을 대상으로 드릴 수 있는 말씀이겠습니다. 마음이 힘들 거예요. 네, 저는 한 번에 될 줄 알았다 또는 한두 번에 될 줄 알았다 하는데 한 번 정도 탈락을 하고 나면 굉장히 많이 마음이 위축되고 더 이상 뭘 어떻게 준비해야 하지라는 갈등에 휩싸이는 학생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자, 여기서 지체하지 않고 어떤 요소 때문에, 아주 디테일한 요소 때문에 여러분이 잠시 합격이 미뤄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어떤 것 때문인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내가 그날 준비를 완벽하게 했는데 당일에 너무 떨어서 표현력이 많이, 전달력이 많이 부족해서였는지, 아니면 당당하게 말했는데 내용이 없다라는 그런 피드백을 받았다든지, 아마 그날 정확하게 여러분의 분석 자료로 보고서를 드리진 않지만 어, 본인이 느끼는 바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불편했던 요소들, 불안했던 요소들을 그냥 표 적지 마시고요. 에이포지에 한번 쭉 적어보세요. 모바일로 그냥 메모장에 남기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스스로가 알죠? 시간이 많이 들어가야 바뀔 만한 것들이 있죠. 영어 점수라든지 아니면 직무 관련 경험이라든지 이런 건 하루 이틀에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시간을 두고 여러분이 투자를 해서 준비를 해야 하는 부분이고요. 아마 양 옆에 있던 경쟁자들 어, 소개나 답변 보고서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그날 많이 떨었어요. 또는 제가 말을 많이 더듬거렸어요. 그건 여러분 스스로 연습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앞서 했던 다양한 많은 강의에서도 면접 스피치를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많이 알려드렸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바꿀 수 있는 것들, 장기적으로 바꿀 수 있는 것들을 점검하는 여러분의 디테일한 태도가 가장 우선시 됩니다. 어, 대부분 학생들은 제가 이렇게 물어봐요. 면접 캠프에서 이제 여러 학생들이 섞여 있는, 여러 전공과가 섞여 있는 학생들을 만났을 때 가끔씩 학년이 조금 높거나 졸업 이제 유예한 학생들이 면접을 이미 두서너, 두세 번, 네 번 같이 본 학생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한테 면접, 제가 면접관으로 이렇게 피드백을 할 때, 모의 면접 때 와서 묻습니다. 교수님, 제가 사실은 이 기업에 떨어졌는데요. 제가 왜 떨어졌는지 몰라서 그냥 제가 기업에서 봤던 대로 그대로 자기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봐주십시오 라고 얘기해요. 어, 그럼 제가 꼭 그, 그대로 하라고 합니다. 뭐 제가 완전히 그 기업의 딱 인사 담당자의 입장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조언해 줄 수 있는 부분들을 찾기 마련인데요. 자, 이렇습니다. 대다수가 구체적이지 않고요. 뭉뚱그려진 얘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마지막 마침표가 탁 찍혀지기까지 약간 고민스러운 거예요. 자, 합격자 이렇게 바로 도장 찍기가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는 애매모호한 거죠. 그래서 어떤 능력을 출중하게 뚫고 나갈 정도로 자신만만하지 않다라고 하면 내가 말하는 내용의 전달이 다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말씀드렸었던 부분 기억나실 거예요. 강의를 쭉 보셨던 부분은. 본인이 말하는 이의 머릿속에 있는 것이 듣는 이의 귀에 남기까지 십오 퍼센트밖에 남지 않는다라는 여러 가지 논문 조사 결과가 있었다고 말씀 한번 드렸었죠. 마찬가지로 여러분은 준비가 다 되었다고 하더라도 어, 듣는 입장에서는 완벽하게 다 들었다고 생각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날은 여러분이 일방적인 말하기가 아니라 대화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어떻게 해야 나에 대해서 더 궁금해서 질문을 할지를 그런 면접관과의 대화 초점에 맞춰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다음 준비사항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분석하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기소개부터 다시 한번 뜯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의 자기소개가 지금 준비한 딱 그 한 가지 버전만 있다면 제대로 된 자기소개가 아닙니다. 자, 부모님들께서는 여러분 그렇게 어, 평면적으로 낳아주시지 않으셨어요. 여러분이 어떤 상황 속에 놓이든 간에 다양한 여러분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낳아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자기소개서의 분량만 가지고 나를 나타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건 너무 단편적으로, 네, 근시안적으로 여러분 스스로를 평가한 어, 방법이 될 수 있고요. 여러분을 다각도로 평가할 수 있도록 한번 내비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방법을 알려면 여러분이 다양한 상황에 한번 놓여봐야 하는데요. 학교에서 발표를 잘하지 않았다면 용기를 내서 발표하는 것도 한번 경험을 해보시고요. 어, 아르바이트도 그냥 과외 아르바이트라든지 여러분이 그냥 약간은 조금 더 뭔가 우위에 선 위치에서 알려주는 것만 했다면 거꾸로 여러분이 아주 손쉽게 마트에서 간단한 시음 행사를 하는 그런 아르바이트, 아르바이트라든지 단기간에 여러분을 조금 많이 노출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 많이 놓아보시면 내가 말을 잘한다고 생각을 했지만, 내가 전달력이 좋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판매하는 아르바이트를 해보니 아, 그렇지 않다더라. 그래서 나는 이런 부분을 공부했다. 이런 식으로 또 여러분의 에피소드와 실제 역량도 늘릴 수 있고요. 약점과 강점을 동시에 같이 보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강점을 더 강하게, 약점을 더 보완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총 네 가지의 큰 그림 그리는 방법, 그리고 큰 그림에서 이렇게 소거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께서 그 위치에서 잘 하실 수 있도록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준비한 답변에 진심이 정말 왜곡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정말 저도 애정 어린 마음으로 조언을 드렸고요. 면접은 정말 준비하는 만큼 한 단계 한 단계씩 올라갑니다. 어, 여러분이 점핑한다고 해서 두 단계씩 넘어가지 않으니까요. 그 점도 주의해서 기억하셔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렇게 정리해 볼까요? 오늘 강의는 취업준비 로드맵 점검하기라는 이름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여러분이 취업을 준비하는 데 있어 꼭 필요한 큰 그림 네 가지 중에서 여러분 현재의 역량에 맞는 것 위주로 우선순위 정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합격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Not a gentle thing. There's bound to be some pain, but I keep coming back again and again. 'Cause they call it falling, but it feels like flying hard and fast. No fear of dying.